내년 4.15 총선이 4개월도 채 남지 않은 시점입니다. 현직 구청장 등 지방자치단체장이 내년 총선에 출마하려면 17일까지 기존의 보직을 그만둬야 하는데요. 지역사회에서 총선 출마 권유가 돌았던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이 기자회견을 열고 선거 불출마 뜻을 밝혔습니다. 김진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내년 4.15 총선을 앞두고 유덕열 동대문구청장이 총선 불출마 뜻을 밝혔습니다. 지역사회에서 총선 출마에 대한 권유가 있어 왔지만 구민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구정에 전념하겠다 밝혔습니다.
그냥 구청장으로서 구정에 전념을 해서 구민들과의 약속을 지키고 또 유종의 미를 거두는 것이 구청장으로서의 도리가 아닌가 생각이 되어서 그렇게 결심을 했습니다.
이런 유 구청장의 결단 배경에는 더불어민주당 중앙당의 방침이 주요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12일 민주당은 현직 단체장의 중도 사퇴로 보궐선거가 유발되는 것은 국민 설득이 어렵다며 소속 자치단체장의 총선 출마 자제를 권고했기 때문입니다. 유 구청장의 불출마 결정으로 동대문구에서는 내년 총선 선거 출마 도미노 현상 등의 후폭풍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17일 21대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 등록을 시작으로 각 자치구에서는 여야 정치인들의 선거 출마 선언이 잇따를 것으로 보입니다. 티브로드 뉴스 김진중입니다.